네. 자, 2019년도 방문각 공시법 기본서 마지막 부분, 우리 가등기에 대해서 제가 정리 밑줄을 해드릴게요. 가등기의 의의가 나와 있는데요. 뭐 예비등기다. 뭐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뭐 미리 순위 확보하는 뭐 이런 취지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네요. 예, 가등기는 본등기하기 전에는 실체법상 효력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생기지 않는다. 가등기만으로는 법적 효력이 당장 소유권 이전 같은 게 생기지 않는다. 이거 네, 하고요. 이게 이제 중요한 게 굉장히 압축적으로 써 있어가지고 이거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가등기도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어서 자 가등기 자체를 어떻게 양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가등기 이전 등기입니다. 가등기 이전은 가능합니다. 당연히 소유권은 아니기 때문에 순위를 양도하는 거기 때문에 부기 등기 형식으로 한다라는 거꼭 기억을 해줍니다. 그럼 이게 이전이 된다라는 건 그거를 이전 못하게 가압류나 가처분을 걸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전이 돼야 가압류 가처분도 되는 거죠, 그죠 다만 다른 얘기가 나오는데 본등기를 못하게 하는 가처분은 할수 없습니다. 가등기를 했는데 걔보다 늦게 온 애가 본등기를 막아버리면 가등기한 사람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본등기를 막을 수는 없다. 네, 가등기를 해놓은 거를 이전할 수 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여러 번 방법께서 읽어 보시고 완전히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등기에서 본등기 했다 그러면 순위가 보존이 됩니다. 순위가 이제 선순위로 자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가등기 순위 보존 효력이 되는 건데 이건 본등기 했을 때 얘기고요. 본등기하기 전에는 그런 게 없다 그죠그 다음에 순위는 가등기 순위에 의한다라는 거예요. 본등기 순위는 가등기 순위에 의한다. 그래서 순위가 소급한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물건 변동이 소급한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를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건 변동과 순위가 다 옛날로 돌아가는 수급한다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그 중간에 껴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자, 본등기, 가등기 후보등기 전에 중간에 껴있는 애들. 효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이거 29조 2호의 각하서에 해당돼서, 이거는 직권 말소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사전에 통지해서 직권 말소라 이런 절차가 있었는데, 이거는 말소 후에 이제 명인, 지어진 애들한테 통지를 하도록 이렇게 개정이 됐다는 거. 이것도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가등기는요 꼭 소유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지상권이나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권리지권 특히 임차권도 가등기가 가능하다. 뭐 환매권도 이전등기를 하려면 가등기도 가능합니다. 이런 권리들의 설정 가등기, 뭐 이전 변경 가등기, 뭐 소멸의 가등기 이런 것도 인정을 하고 있어요. 집 짓고 처음에는 보전 가등기 이런 거는 될 수가 없는 거죠. 1 번부터 가등기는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게나왔어요 임차권에 대한 이전 청구권 이것도 가등기 허용된다 이렇게 지문에 나온 적이 있어요 채권적 청구권 앞으로 내거 달라 그런다 이런 거에 대해서 가등기를 하는 것인데 물권적 청구권 요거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는 인정이 안 되고요 앞으로 시작될 거다 지금 정지돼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 될 거에 대해서는 되지만 앞으로 소멸하겠다 이런 건안 됩니다. 그래서 종기부나 해제조건부 이런 건 가등기 가 불가능하다라는 거. 역시 물건조청권도 불가능합니다. 자뭐 처분제한 가등기 이런 것도 절대 안 됩니다. 것도 다음 음, 가등기를 하려면요 당연히 공동신청이 원칙인데 너무 당연하니까요 예외적인 단독신청을 출제를 하려 고 그러겠죠. 그래서 의무자가 협력하면 공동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소재지 관할 법원이에요 그래서 주소지 관할 법원 그러면 안 됩니다 소재지 관할 법원에서 이 가등기 하라는 가처분 명령을 받아와야 됩니다 가등기 가처분 명령 요거를 받아오면 권리자가 단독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 의무자 승낙서만 있어도 역시 단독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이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놨어요 가등기 가처분 명령 명분 아니면 가등기 의무자 승낙서가 있으면 가등기를 나 혼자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이두 그렇죠? 가지 꼭암기 하셔야 됩니다. 요 가등기 가처 명령 정보. 요거가 어, 촉탁 등기다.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촉탁에 따라 한다. 이러면 틀린 점이죠. 그렇죠? 가등기 가처 명령 정보. 이거는 단독 신청할 수 있는 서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음, 요거 말소가 나오는데요. 433페이지죠. 이 말소. 요 말소는요. 가등기 말소를 얘기합니다. 가등기 말소. 가등기 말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당연히 공동 말소가 원칙이겠죠. 그런데 예외적인 단독 말소가 시험에 나오겠죠. 당연히 가등기 말소는 가등기 명인이 스스로 포기를 하기는 거기 때문에 혼자 할수 있어요. 단독으로 할수 있어요. 그런데 가등기 의무자나 이해관계인도 이 명인의 승낙을 받으면 단독으로 가등기를 말소할 수있다는 거죠. 가등기 단독 말소가 세 사람이라는 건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첨부 정보 같은 경우는 뭐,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가등기 할때 거미는 필요 없다. 아, 이 정도 보시고요. 거래 신고필증 같은 것도 필요 없겠죠? 거래 신고필증이나 토지거래하고 가서 이런 것도 뭐, 아, 토지거래하고 가서는 가등기 때 미리 내야 됩니다. 그죠? 허가는 예약때 포함이니까, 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자, 매매약서가 예 있고요. 그다음에 가등기 실행이 나와 있습니다. 가등기 실행. 가등기는 뭐 일반적인 등기에 미리 순위를 확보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원래 등기랑 같은 형태로 주등기나 부기등기가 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고 하는 겁니다. 해당고. 갑구나 을구 하는 거예요. 소유권 가등기는 갑구에, 저당 가등기는 을구에 이렇게 해당고 하는 거니까 표제부 가등기 이런 거는 안 되죠. 표제부에는 가등기 안 된다는 거. 그죠? 자, 해당, 만약에 소유권 이전이면 주등기잖아요. 그럼 그 가등기도 주등기입니다. 소유권 이외 권리를 이전하겠다 그러면 부기등기죠? 그럼 그 가등기도 부기등기입니다. 그래서 본등기 형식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라는 건. 자, 본등기를 이제 가등기 해놓고 본등기 실행하겠다. 그러면 이제 원래 가등기 순위번호를 그대로 사용해서 본등기상을 그 밑에다가 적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 가등기 이후에, 이후에, 자, 제3 취득자가 있을지라도 본등기 의무자는 항상 가등기 의무자, 그 당시 소유자하고 얘기를 해야지. 제3자는 될 수가 없다. 제3 취득자는 의무자가 될 수가 없다는 라 거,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정유에 대출제가 됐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제3자의 승낙을 받을 필요도 없다는 라 거, 이거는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4 3 6페이지에 여러 사람의 가등기권자일 때. 한 사람 지분만 본등기는 할수 있어요. 있어요. 그죠? 혼자 가서 전원 본등기를 하겠다. 이건 할수 없어요. 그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꼭 암기를 해 놓으시고요. 어, 권리자든 의무자든 사망하셨다 그러면 상속등기 할 필요 없이요. 예, 사망하셨을 때, 가등기 걸어도 사망하셨을 때 상속등기 할 필요 없이, 상속등기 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바로 처리가 될수 있다는 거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 직권 말소 가능 여부를 좀 보셔야 되는데 가등기 상해 권리라든가 뭐 이런 말이 나오면 직권 말소가 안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물론 가등기 전에 있었던 것도 안 되겠지요. 그다음에 용익물권, 용익물권으로 가등기에 기한 본등겠다라고 하면 그 양립할 수 있는 것들은 살려 두는 거예요. 근데 양립할 수 없는 양립할 수 없는 것들은 말소를 시키겠죠. 용익물권이 겹쳤다. 그런 건 말소시킵니다. 그런데 저당권으로 가등기 본등기를 했다 그러면 아무것도 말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좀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자 지상권이면 빌리는 거잖아요. 근데 에, 그 전에 당해 토지에 저당권이 걸려 있었다. 아, 그렇다면 지상권이 있고 저당권이 들어왔으니까 이거는 말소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이 저당권이 지상권보다 후순이니까 지상권이 침해받지 않잖아요. 그래서 침해받는 거를 말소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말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 다음에 가등기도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어서 자, 뭐할 수 있다, 이전할 수 있다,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등기에 대한 이전등기는 부기등기 형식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걸 헷갈리게 하려고 이제 물권 변동청구권이 양도됐다라고 얘기하는데 가등기 이전이에서 가능합니다. 됐죠? 자, 다음 우리 이제 직권등기들이좀 약간 뜬금없이 나와 있는데 맨 뒤에. 자 보존 등기도 직권으로 할수 있다. 어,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처분한이 소유권 처분장이 촉탁되거나 임차권 등기 명령이 촉탁됐을 때 이때 직권 보존이 되는 거. 지역권도 이제 승격제는 신청으로 하지만 요역지에는 직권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대지권의 뜻의 등기는 직권으로, 자, 우리 해당 토지 등기 기록에, 자, 갑구나 을부에다가 대지권의 뜻의 등기를 기록한다는 거죠. 경정 등기도 등기가 잘못이면 직권으로 합니다. 변경 등기도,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불법 통지를 받았거나, 행정구역이 바뀌었거나, 또 이거 중요하죠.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주소가 변경된 사실에 대해서는 변경해 주고요. 직권 변경해주고요. 직권말서 되게 많죠? 제삼자의 승낙이 있는 경우, 제삼자말서, 주중관계, 이런 것들을 직권말서 하는 거죠. 또 직권말소 자 등기할상이 아닌 거나또 관할 위반의 등기 있죠. 등기할상이 아니거나 관할 위반의 경우 이 경우는 다 직권말소인데 요 등기할상이 아닌 경우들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 여러 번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들 얘네들은 나오면 전부 다 직권말소 대상이니까 다 암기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다음에 가등기 기한본 등기 방금 설명드린 거죠. 자, 얘 때문에 방금 이제 침해하는 등기 직권말소라고 얘 때문에 이 직권 등기들을 여기다가 껴놓은 것 같아요. 자 수용으로 이전 등기를한다 이거는 단독 신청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제 그때 거기 나와 있는 각종 권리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은 전부 다 직권 말소를 하고 위하여 존재한 지역권 이거는 말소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야죠. 환매권 행사하면 환매특약 등기 말소는 직권으로 한다. 그랬죠? 중복 등기는 후 등기 폐쇄하고 직권 말소. 자 이것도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가 등기에 기해서그본 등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동일 부분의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얘네들은 같이 겹치면 안 되니까 직권 말소를 해 주는 겁니다. 그죠? 앞에 나온 걸좀더 자세히 설명해 놓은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또 여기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가등기, 에 기한 본등기를 했다라고 할때 얘네들은 겹치는 게 아니에요. 소유권자가 바뀌어도 지상권전 선순위니까 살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말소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다음에 저당권에 대한 가등기 본등기 했을 때은다 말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앞에 나온 걸또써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방문각 2019년도 공시법 기본서에 핵심 이론들을 제가 밑줄 을쭉 하면서 정리를 해 드렸어요. 조금 말을 빨리 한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요거 뭐 무료고 또 짧은, 짧은 강의들이니까 열심히 보시면서 복습이나 이런 걸로 활용을 쭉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후에 제가 계속 시간 내서 제 요약집을 또 정리해 드리는 강의를. 그래서 찍어 나갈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리 플레이타임 많이 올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